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3연패 탈출과 이제 김광현 선수가 올 시즌 LG 상대로 첫 승을 거뒀습니다.
아, 진짜 너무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미 일단 컬스풀을 했잖아, 오늘.
진짜. 네. 그치.
근데 보면서 내가 올해 특히 보면서 안타까웠던 게 이제 김광현 대표적으로, 그리고 오승환. 되게 안타까운 지금 베테랑 선수들이 많은데 요즘 그거 있잖아.
그치.
김진성도 그렇고. 낡지 마.
제발. <laughs> 나 읽지 마.
낡지 마.
나 읽지 마.
내 새끼들 낡지 마. 원래 애기들이었는데 다 지금 나이 많아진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김광현이 나 아직 김광현이야를 보여준 경기잖아, 사실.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약간 부족하긴 했어.
맞아.
왜냐면 볼에 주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맞아.
근데 그래도 진짜 겨우겨우 막아내면서 펄스도 했고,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1회부터 이제 타점 지원도 해주고 하면서 오늘 경기는 정말 드디어 우리 팀이 우리 팀의 색깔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치.
그랬지.
나는 너무, 그러니까 공이 사실 조금 애매했어. 그냥 솔직히 에라 5점대 딱 그 느낌이긴 했어.
제구가 완벽하진 않았어.
하지만 투수가 뭘 믿고 던져야 돼?
어.
야수를 믿고 던져야 돼.
그치.
그냥 승부하면 돼. 야수가 잡아줄 거야. 그걸 누가 했어? 박성한.
진짜 천유와!
<laughs>
천유와! 진짜 우리 박성한 선수 아픈데.
그래.
그리고 또 오늘 딱 안상현 선수가 딱 실책을 하면서 이제 그걸 딱 사실 여기 내 자리다 딱 보여줬잖아.
그니까 실책. 그치. 아니 그 중계에 안성현 선수 실책하자마자 박성한 줌을 그냥 들어가는데 너무 안 해.
<laughs>
이거 중계 너무 안 해.
그러니까 그래 안상현 선수가 오늘 그래도 앞부분에 잘해줬어.
이랬지. 근데 맞아.
경기 초반에 이제 잘 쳐주기도 하고 수비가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잘 해줘서 잘 버텨준다 했는데 확실히 우리의 유격수는 박성한이다.
진짜 확 안정감 들지.
진짜.
아, 그래.
솔직히 이숭용 감독님이 박성한 선수를 왜 안 빼주나 제발 좀 쉬게 해줘라 했는데 근데 그 마음은 또 뭔지는 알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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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박성한 선수 오자마자 진짜 큰 빅이닝 될 뻔한 거를 바로 이렇게 투아웃을 시켜주는 걸 보고 와 진짜 내가 김광현 선수였어도 정말 믿고 던질 수 있겠다.
응. 그치, 그치. 응. 그럼 아까 인사 딱 하잖아. 난 그런 게 너무 멋있어. 뭐 선후배 그거 없이 진짜 나를 컬스풀을 시켜주는 이 후배 너무 이쁘잖아.
그치. 고맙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 김광현 승리 투수를 만들어준 또 하나의 요인, 오지환 구본혁 나와.
오지환 선수 나 진짜 마음
한 판 뜰래 진짜?
아플 뻔했어 진짜. 우리한테 고마운 선수지만
나는 삭발 지환이 때 보는 줄 알았어.
아, 그 정도.
나 한 중학교 때, 여기 지금 유아 둘이, 여기 두산 유아 딱 여기 와 있거든요. 지금 도원이랑. 알지? 같은 잠실 쓰면 너무 많이 봤거든. 깜짝 놀랐잖아. 경기고 때 투수하다가 갑자기 넘어온 유격, 깜짝 놀랐잖아.
오늘 실책을 좀 많이 하긴 했어 또.
좀 많이 아쉽고. 그러면은 내가 그랬어. 아, 그래. 내가 엄마한테 카톡하면서 실책을 또 김광현 상대로 만루 홈런 하나. 원래 저번에도 그랬으니까.
그치.
해주겠지. 뭐 그러면 된 거야. 이랬는데 무슨 만루 홈런.
깔끔하게 끝났지.
만루에서 끝나더구만.
<laughs> 말레서 그냥 끝났어.
아웃으로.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우리도 점수를 더 냈어야 돼.
응.
평소에 우리였으면 4대2? 그냥 역전 당해 막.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불펜이 약하기 때문에 진짜 불안불안, 아 제발 점수 좀 더 내줘라 더 내줘라 했는데 너무 아쉽게 끝난 게 너무 이닝들이 너무 많았는데 다행히 오늘 그래도 잘 버텨줬다. 그리고 우리 불펜들도 오늘 너무 깔끔하게 잘해줘가지고 특히 우리 문학의 차은우 조병현 선수 진짜 스트라이크 딱 꽂히는 거 이게 차은우다.
버텨줬어. 난 그럼. <laughs>
여기도 LG에도 잠실의 차은우도 있잖아.
우리 잠실의 차은우도 사실 있는데 우리 보갱이라고.
<laughs>
근데 우리 보갱이는 조금 다른 면이, 물론 수비는 괜찮았지만 4번 타자가 뭐 하세요?
오늘 좀 아쉬웠지. 오늘 다 쳐줘야 될 때 못 쳐줬어.
뭐 하세요 4번에서? 근데 오늘 좀 전체적으로 이게 올해 랜더스 상대했던 그 타자들이 아니다.
그치.
왜냐면 아니 심지어 지금 베테랑들보다 뭐 당연히 우리 김호박은 항상 못하지만 김호박 제외하고도 뭐 오스틴도 조금 아쉬웠고 물론 <laughs> 안타가 있지만 그건 아쉬워.
<laughs> 그치.
오스틴은 홈런 때 못 쳐주고.
내가 알던 오스틴보다는 그랬지.
그치. 그리고 오히려 정말 애기인 원영이가 해주는 이런 실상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05년생들 뭐야? 우리도 박주환 선수 오늘 어제 너무 안타까웠어.
애기야 애기.
박주환 선수들. 그리고 정준재 선수 너무 잘해 진짜.
너무 탐나. 너무 탐나 진짜.
<laughs> 우리가 지금 8위인 게 너무 미안할 정도야. 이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주고 잘해주는데 우리 팀이 이런 게 아니었거든.
원래 지연이 이런 표정 잘 안 하는데. 야, 한번 어금니 쉽게 만들지 말라고 우리 지연이.
<laughs> 아니, 진심이 점점 나오는 거지.
03년생 지연이 김도영이랑 동갑인 03년생 지연이.
김도야.
아.
<laughs> 인사.
<laughs> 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그래도 우리 진짜 희망 없다 생각했거든.
어.
잔여 경기가 이제 16경기 정도 남았을 거야.
어.
그래서 이제 9월에는 야구 볼 일이 없나 싶었어. 솔직히 막 팬들도 이숭용 감독 불매하자고 하고 이래가지고 진짜 9월은 무슨 재미로 사나 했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로 진짜 밧줄이야 동아줄이라도 진짜 오늘 경기 하기 전까지만 해도 이제 4등과 한 3.5경기 정도 차이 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laughs> 아직 우리에게는 진짜 기회가 남았다.
어디서 한숨이 들리지 않았나요, 여러분? 어디서 한숨이? <laughs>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laughs> 4, 5등이랑, 그러니까 올해가 정말 모르는 게 작년에는 너무 갈렸어.
어. 오, 진짜. 이쯤 되면 솔직히 아, 5강은 끝났어.
이미 끝났어.
어,
근데 올해는 지금 5강을 누가 들어갈지도 솔직하게 몰라.
진짜.
우리도 지금 그래도 우리는 조금 많이 남은 편이라서.
어, 그치.
근데 그럼 더 몰라. 이지경인데. 아, 그럼 이지강인데.
어, 그치. <laughs> 어, 이지강인데.
<laughs> 이지강인데. <laughs> 오늘 잘했어 그래도.
어, 어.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거야. 그래서 지연이도 포기하면 또 안 되니까 이거는.
근데 이숭용 감독님을 조금 더 빨리 바꿨으면, 내가 진짜 나올 때마다 하는 얘기거든? 이숭용 감독 경질을 조금 더 빨리 시켰으면, 프런트 듣고 계세요? 진짜 이 정도까지 아니었을 거야, 우리.
나는 진짜 그러니까 오히려 야구를 너무 오래 봤던 사람으로서 진짜 일단 김원형 감독을 경질한다?
어.
그거부터 나는 랜더스가 올해 행보가 갑자기 궁금해지네.
그래.
그러면 이게 감독을 경질해서 바뀐다는 건 엄청난 큰일이고 시즌 중간에.
그래.
근데 봐봐, 한화 봐봐. 바뀔 사람 잘 바뀌니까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지잖아.
그치. 하나, 진짜 하나 쭉 올라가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어쨌든 자기 라인으로 바꿔버린단 말이야.
응.
근데 지금 <laughs> 이숭용도 오면서 배영수로 바꾸고, 근데 또 못한다고 배영수 내리고.
어. 어, 그랬는데. 그니까 저 공개적 역하고.
그러면은 선수들은 아니 어느 코치에 따라가야 되며.
진짜.
그러니까 그치, 그치.
불안불안하지. 왜냐면 이제 코치들, 스태프들마다 이제 가르침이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 방향이.
그럼
근데 진짜 우리 불펜들도 안 그래도 혼란스러운 시기에 계속 이렇게 바뀌고 하면
진짜.
힘들 거야. 그리고 이제 우리 감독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뭐 투수를 경기 초반부터 뭐 불펜을 운영하겠다 하질 않나.
<laughs>
그러니까 이숭용 감독님 문제가 너무 많아. 어떻게 이런 감독님이 우리 감독님이 되셨지?
아니 진짜 그러니까 내가 진짜 너무 왜 웃었냐면 지연이가 할 말이 너무 많은데 우리 감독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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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함축시킨 거야.
어,
왜냐하면 진짜로 그러니까 염경엽 감독이랑 행보가 살짝 비슷하기도 한데 이게 투수 코치 중간에 계속 바꿨던 거 자기 라인으로 했다가 최성락 코치로 바뀌었다가 다시 바꾸고 이게 이것도 비슷하고 칭찬 절대 인터뷰에서 선수 까기 바쁘고 PTSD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고명준 선수 우리 아니 홈런을 10개를 쳤으면 그래 이제부터 더 잘할 수 있는 선수고 너무 축하한다 화이팅 막 이런 식으로 가야지.
진짜 그래 그치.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여기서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10개를 처음 친 선수야. 데뷔 이래 두 자릿수 홈런이 처음인 고명준 선수한테
그래. 어.
아, 나 진짜 열받네.
아니 뭐 10개 갖고 뭐 이제 시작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이걸 대놓고 인터뷰에서
음. 어. 인터뷰에서 아, 너무 축하한다 이렇게 하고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 잘해보자 이렇게 가야 하는 게 감독님 아닌가요?
어. 응. 그치. 나 5번 줄 알았잖아요?
<laughs> 뭐 악플러세요?
어.
감독님이 악플러세요 진짜?
아, 안티네. 랜더스 안티야.
어, 완전.
어. 랜더스 출신 아니야, 랜더스 안티야.
아, 이숭용 감독님이 아, 우리 팀에 지금 물을 흐리러 오셨나?
<laughs> 어. 응.
그 우리 팀의 색깔을 지금 완전히 흐리고 싶어서 오신 것 같아요.
그치. 나는 막 걱정돼. 이제 최정 선수도 안 잡을까 봐.
우리 최정 선수 어떡하실 거예요? <laughs> 왜 단연 계약 아직도 안 하셨어요?
진짜로. 어.
아니, 최정 선수가 지금 나이 많은 거 인정. 그리고 뭐 부상 한번 오면 뭐 깊이 쉬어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최정인데? 최정인데?
<laughs> 최정인데?
<laughs> 최정인데? 최정인데? 아직도 안 했다고?
자, 올 시즌 홈런 어떻게 되는지 보이시죠?
진짜 너무 그 우리 김강민 선수의 그 PTSD도 막 올라오고요.
어. 음.
진짜 이게 맞나? 왜냐면 지방 구단에서 지금 우리 최정 선수를 노리고 있다는 그런 썰이 돌잖아요.
음.
이런 말이 안 나오게 미리 확 잡았어야지.
그치. 근데 조금 늦었어. 그러니까 지금도 빨리빨리 뭔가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프런트에서는 이 프런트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진짜. 어. 그래, 우리 5강 싸움도 솔직히 뭐 지금 8인데 뭐.
<laughs> 아니, 아니 아까 우리 희망을 가졌잖아.
아, 지금. 아, 희망은 있지만, 아, 희망은 있지만 오히려 빨리빨리 해줘야 어?
우리 아직 몰라요. 어, 어. 그래? <laughs>
우리 선수들이 할 맛이 나지, 그치?
아, 그럼 당연하지.
어? 지금 해줘야 할 것도 안 하고.
인생은 그렇게까지 영화가 아니야. <laughs> 지금 두산 모텔하고 지금 살짝 메아리가 들리고 있는데요.
어. 어.
<laughs> 아유, LG도 못해 지금. 다 위험해.
근데 올 시즌에 감독님들이 좀 문제가 많았어.
문제가 많았지.
이숭용, 근데 그 중에 top of top은 이숭용 감독님이다.
우!
<laughs> 어, 어.
여기 지금 또 난리가 났는데요. 이씨들이 문제구나.
아, 나 이씨인데. 우리 같은 이씨로서 이응, 시옷, 이응이 문제잖아.
이응 씨오 이응이 문제야?
어.
맞네. 이응 씨오 이응, 이응 씨오 이응.
음.
아, 그러니까 이응 씨, 그러니까 옆도 이응 씨 이응.
어.
옆이라고만 얘기했어요.
어.
<laughs> 우리 누군진 몰라.
어, 맞아.
그래서 이게 지금 사실 랜더스는
음. 어.
이거 보낼 사람 보내고 잡을 사람은 잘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면 내년부터가 진짜 걱정이 돼.
뭐 하는 건지, 진짜. 어.
앞으로 어떻게 할까?
진짜.
이게 22년도에 그렇게 잘 우승한 사람들이 많나? 왜냐면 나는 좀 불안한 게 김원형 감독님 보낼 때도 좀 싸했어.
응.
왜냐면 이건 내 생각이야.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야. 나는 SK의 그 전신을 자꾸 지우려고 하는 게 너무 솔직히 티가 나는데 이거는 아니야.
그치.
역사를 자꾸 이렇게 뒤로 보내려고 하는 팀은 안 돼. 그러니까 KBO의 역사적으로도 그래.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러면 안 돼. 진짜 이러면
SK에서 SSG 너무 이렇게 넘길 때도 굉장히 말이 많았잖아. 왜냐면 와이번스라는 걸 완전히 지우려고 한 것 같기도 했고. 근데 이제 김강민 선수부터 김원형 감독님까지 우수한 감독님을 지금 이렇게 바꾼다는 게 아, 정말 잘할 수 있을까? 이숭용 감독님 화이팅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딱 이게 예상한 대로 간 거잖아.
그래.
그래서 솔직히 그냥 팬들은 마음 놓고 아, 그냥 8등 해버리세요. 그냥 9등 해버리세요. 그냥 얼른 이숭용 감독님이나 내쫓게. 어? 그래야 우리가 새 시작을 할 거 아니야. 우리 이숭용 감독님 데리고 다음 시즌 안 봐도 비디오야. 진짜.
<laughs>
나 그럼 다음 시즌 진짜 못 봐.
안 보지, 안 보지, 팬들이.
진짜 안 봐. 그래놓고 6시 반에 TV 앞에 가겠지만.
그치.
<laughs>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넷이서. 뭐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야.
안 본다 해놓고.
안 본다고 해놓고 보이콧한다, 보이콧한다 해놓고 예매하려고 들어가 보니까 만석이야.
그래서 티켓이 없어. 아, 만석이야, 막.
이게 뭐냐고, 이게 보이콧이야.
그러니까 팬들의 이런 간절한 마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laughs> 근데 이게 안 되니까 잘해줘라 이거지. 그럼 사실 오늘 같은 LG 경기는 LG 팬들이 참 보고 싶지 않고 어제 같은 경기는 사실 랜더스가 그러니까 정말 고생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응원석에 앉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그 경기를 어떻게 보고 계셨지? 나는 어제 보다가 정말 아, 진짜 한숨밖에 안 나와.
아니 올해 랜더스랑 사실 LG 경기는 조금 난타전도 많았었는데 조금 보기 드물게 어제가 그 임창규가 아니라 임미첼 씨라고 그게 임창규가 잘하는 날은 임미첼 씨고요.
이 미첼스예요.
<laughs> 못하는 날은 창규예요 그냥. 그게 우리가 아는 창규야. 알잖아요 우리 잠실 더비. 창규는 원래 1회에서 3실점을 하고 가야 되는 게 우리 창규인데
우리 원석 선수가 이제 3이닝 만에 내려왔잖아.
이거는 왜냐면 어제 이상하게 창규의 커브가 난 직관 가서 봤거든.
진짜. 아, 그랬어.
보일 정도였어.
좋겠다. <laughs> 임미셸 씨 이제 1년에 몇 없는, 어?
<laughs> 1년에 몇 없는 핵 긁히는 날.
소중한 경기 보셨네.
진짜 완전 긁히는 날. 완전 깜짝 놀랐어.
인정이야, 근데 어제는.
진짜.
그리고 어제 같은 경기에서 솔직히 원래 SSG였으면 아무리 오원석 선수가 실점하고 그래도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빵빵 쳐줬어. 쳐줄 선수들이 있었는데 지금 너무 안타깝게도 이제 최주훈 선수가 이제 곧 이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다곤 하는데 아무튼 어제 없었고 우리 박성한 선수도 몸이 안 좋고 최정 선수도 부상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진짜 이빨 빠진 호랑이야 완전.
맞아. 그치. 그래.
아, 우린 호랑이는 아니지만 이빨 빠진 강아지?
지금 되게 예민하게 반응한다.
<laughs> 아무튼 아니 너무 못할 법도 하다 싶었어.
<laughs>
근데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가 없을 때 진짜 잇몸으로라도 어떻게 어떻게든 그 자리를 유지했는데 우리는 그냥 그대로 진짜 미끄럼틀 타듯이 훅 무너졌어.
맞아, 맞아. 음. 근데 이게 또 어쩔 수 없는 게 우리는 지금 나머지 9개 구단은 지금 기아의 올해는 비빌 수가 없어.
응, 응, 어,
그러니까 모든 불펜, 선발, 뭐 야수들 모든 게 완벽하기 때문에 기아는 그러니까 하늘이 주셨다고 하잖아.
그치. 아,
원래 기아는 가끔 그런 해고 아, 이게 진짜 너무 공감하는 게 LG도 문성주에 아주 난리가 나서 9명이 빠져 있었는데 올해 아직도 성주는 또 돌아오지도 못했고 또 오지환 굉장히 오래 비웠었고 그러니까 이 마음을 너무 아는 거야 내가.
어, 어, 맞아. 음, 그치. 그치.
왜냐면 제일 제일 중요한 야수들이 빠져버리면 심지어 내야수 외야수가 자꾸 섞이잖아 빠지는 게.
그치. 응.
이러면 오늘 봐봐 박성한 선수 나오자마자 경기가 흐름이 달라져.
불안불안해. 응.
실책 하나로 우리한테 올 뻔한 걸 사실 2점 차이라 거의 뭐 뒤집을 수도 있고 바로.
어, 어.
근데 이거는 바로 베테랑 선수 올라오자마자 잡아줬어.
잡아줬잖아.
이거는 다르지.
그래서.
이거는 사실 솔직하게 말해서 아까 말했던 최정 잡고 최정이나 일단 FL 잡으시고 네, 잡으시고요.
응, 응. 무조건 빨리 잡으시고, 하루 빨리 잡으시고요.
뭐 어디 드리게요 최정.
어. 어허.
<laughs> 또 최정 등장곡 또 김광현 것처럼 부르면서 울라고요 또?
아, 우리 최정 선수 나가면 아마 무슨 소리예요, 지금.
<laughs> 지금 롯데 피디님 지금 내 앞에서 진짜 슬며시 약간 소년처럼.
롯데 손들었거든요. 근데 최정 선수 만약에 못 잡으면요, SSG에 남을 팬이 없어요. 진짜 이거 아셔야 돼요.
맞아, 맞아.
어.
진짜로 아니 어, 문학에서 모든 레전드를 보여줬던 선수를 다 지우게 생겼다고요.
문학에 이제 문학 경기 이제 없어져요, 이제. 네, 진짜. 그래서 얼른 잡으시고.
진짜. <laughs> 이거 두 번 나왔어요.
어,
일단 저는 간절합니다 지금.
어,
아니 진짜 그런 최대어는 없지. 사실 최정은 나이가 많아도 사실은 최대어일 수 있어.
어. 그치, 당연해. 왜냐면 그냥 이름 최정으로 끝났어.
그럼 어디 있다고?
그래서 여기 <laughs> 그냥 최정 선수만으로도 일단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분명히 최정 선수도 최대한 맞춰주려고 할 거야.
<laughs> 귀여워. 응, 응, 응. 그럼,
왜냐면 우리의 진짜 랜더스 하면 최정이고 최정하면 랜더스니까 최대한 맞추려고 할 테니까 얼른 해줬으면 좋겠고 또한 이제 잔여 경기가 또 있으니까 이 경기를 어떻게 이숭용 감독님이 아마 그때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긴 한데 올해까지 할 것 같은데 이 남은 경기를 진짜 선수와 팬들 모두가 마음을 놓지 않을 수 있도록 정말 랜더스의 야구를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럼. 그치. 응, 응, 응. 올해까지는 할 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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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이기든 지든 상관없으니까 진짜 부상만 당하지 말고 우리의 색깔을 그대로 보여줬으면 좋겠다.
응, 응, 응.
이상한 자꾸 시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감독님. 이게 우리다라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 아, 아. 그치, 그치.
요즘에는 사실 랜더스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오늘 이런 경기가 아니었으면 난 나와서 오늘 할 말이 없었을 거야. 진짜.
차라리 그나마 승리한 경기여서 다행이다.
그리고 오늘 그래도 선수들이 최대한 잘 보여줬고 열심히 하려는 게 보였고, 그리고 우리 이지영 포수도 너무 진짜 키움에서 데려오자마자 아주 뼈를 갈도록, 노경은 선수도 그렇고, 이지영 선수 너무 고맙고
응, 응. 어, 맞아. 진짜. 어, 진짜. 나는 되게 좋아하는 선수야, 개인적으로. 어, 어. 사람도 일단 좋고, 어, 그런 선수가 좀 드물거든, 사실.
진짜 너무 죄송해요, 진짜. 진짜.
대신, 아니, 팬이 사과하게 만드는 구단은 안, 이거 진짜 안 돼요.
진짜 이지영 선수 너무, 당연히 선수니까 열심히 해주는 건 당연한 거긴 하지만 정말 마음을 다하고, 온 체력을 다해서 하는 게 보이더라고.
어, 그치. 응, 응.
또 노경은 선수도 진짜 올 시즌 완전 혼을 불태웠잖아.
오늘도.
근데 오늘도 너무 잘해줬잖아.
응, 응, 응.
노경은 선수가 그만큼 그냥 노경은 선수 올라오면 든든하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런데 자기는 괜찮다고 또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주는 걸 보고 선수지 이렇게 의지가 있는데 이제 감독님 보여줘야 하지 않나.
응. 그치.
그리고 이제 김광현 선수도 오늘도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오늘 경기를 토대로 이제 다시 우리의 1선발 복귀해주길.
응, 응, 응. 오늘은 그래도, 그러니까 오늘처럼 야수를 믿고 던지면 되고, 사실 오늘 조금 인상 깊었던 경기 내용이 <laughs> 너무 그 화면이 너무 재밌었어. 사실 우리도 이제 원태 선수 내려가고 이제 임준영이 좀 막다가 이사에서 그냥 빼고 바로 김진성이 나오잖아.
그치.
근데 딱 바로 초로 넘어가서 바로 공격 이제 하니까 바로 노경은이 나오는 거야. 근데 난 참 그래. 아니 이게 어린 선수들이 지금 이걸 맡아줘야 될 이닝인데 이 노경은 김진성 이 나이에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진다는 건 물론 너무 좋지만 그럼 만약에 이 선수들이 곧 은퇴잖아. 사실 곧 은퇴라고 봐야 되잖아. 고효준도 나이가 많고.
안 했으면 좋겠지만 해야지.
해야지. 사실 심지어 랜더스는 노경은 고효준의 아주 그러니까 지금 브릿지가 그러면은 나중에 한 번에 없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게 제일 큰 문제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우리가 한화처럼 아예 많은 신인 선수들 뽑아놨다면 정말 문동주, 김서현 이런 든든한 선수들이 많았으면 그래도 아 그래 우리 미래를 보고 맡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우리는 등수도 낮고 계속 게임도 지는데 신인 선수가 우리 박지환이랑 정근재 선수밖에 없어.
어. <laughs> 아니
투수가 정말 <laughs> 투수가 정말 중간이 없어.
아니 맑은 눈의 광인 같아. 어.
그래가지고 뭐 송영진이나 이로운 선수들 다 너무 잘해주고 있지만 너무 그 중간이 애매한 거야.
응. 응, 응, 응.
우리 불펜도 그렇고 선발 투수 해줄 김광현 선수도 솔직히 이제 나이 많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선발 해줄 투수가 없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긴 해.
그럼 나 궁금한 거 있어, 지금.
뭐?
앞으로 잔여 경기에서 제일 이기고 싶은 시리즈가 어디야?
음.
좀 누구랑 많이 나왔어? 아까 하나도 남았다고 했고.
롯데가 좀 많이 남았거든.
<laughs> 여기 최종 달랐는데?
근데 롯데가
우리 채양도 들고 있어.
아, 맞네!
형제끼리 같이 뛰어야지.
뭐, 아!
부모님
가족
그니까
걱정하지, 부모님.
중심적인 PD님이셨구나.
어 최악
아!
부모님이 걱정해, 부모님이.
아니, 지연이 지금 애써 외면하는 거 보여? 아, 아, 아.
아, 네. 롯데 보여줘야지 우리가. 음.
<laughs> 보여줘야지. 어.
우리가 롯데 사직에서 이제 주말 경기를 하는데 금요일 푹 쉬고 우리가 아니 아니 토일.
응. 주말 경기. 금토일? 토일만?
그래서 토일 하고 하나 만났다가 또 다시 롯데를 만나.
응. 어.
그래서 아, 우리 롯데를 잘 이겨보면 가능성이 아직 있다.
<laughs>
어.
왜냐면 지금 박빙이야, 둘이서.
음.
어. 재밌겠는데?
뭐 아니 우리 박빙이 좀 많아.
어.
<laughs> 우리 다 박빙이야.
<laughs> 맞아, 지금.
다 같이 박빙이야.
이미 5강 안에 있는 사람들부터 박빙이야, 다.
어.
8위까지.
저 높은 곳 말고는 우리 다 이제 뭐 몰라요.
어. 맞아, 맞아. 맞아. 1, 2위 말곤 몰라.
저희 보셨죠?
어.
3위에서 이게 뚝 떨어진 거 보셨죠? 원래는 두산과 싸우고 있었다가 갑자기 NC랑 싸우다가 NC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고 KT랑 싸우다가 갑자기 위에 한화랑 롯데랑 뭐야?
맞아. 맞아. 우리랑도. 맞아.
<laughs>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
어.
긴장감 놓치지 마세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공통점이 있네.
어. 응.
우리도 지금 이번 주말 시리즈 제일 좋아하는. 심지어 한화랑 금토일 경기야.
어. 근데 언니 한화 조심해야 된다.
아, 조심해야 돼, 지금.
왜냐면 한화한테 지면 그 depth가 길어져.
맞아.
어.
그리고 경험 혹시 경험 그때 그 문학.
경험이야, 경험이야. 한화한테 두 번 내었거든. <laughs>
제가 안 그래도 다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아, 여기 한화스입, 한화스입 당한 두산 여기 있고.
두산도 한화 sweep 당하고 오늘은 기아 따고 하네.
아, 지금 실시간으로 기아가 이겼다고 난리가 났네요. 예.
아무튼 근데
저 색깔.
<laughs> 한 방 먹였네요, 우리 피디님이.
아무튼 한화가 정말 무서워.
아니 진짜 그런 게 심지어 내일 LG는 선발이 류현진, 손주영.
어.
그러니까 사실 선발 차이가 나야 돼.
어. 아.
나야 되는 게 맞아.
오히려 음.
근데 에라는 비슷해.
오.
에라가 비슷해. 물론 주영이가 지금 조금 후반기에 사실 이닝을 이렇게 많이 소화해본 적이 없어서 데뷔 이래로 지금 조금 힘들지만 전반기에는 국내 선발 투수 1위였단 말이야.
음.
에라가.
그치.
비벼볼만 해. 그리고 잠실이야. 그럼 한번 해볼만 해.
오!
근데 조금 무서운 건 내가 저번에 류현진이랑 발라조빅 날 두산 경기를 내가 한화랑 같이 갔었는데 그날 류현진이 잠실에서 굉장히 잘하더라고.
응, 응. 진짜 류현진 선수 이제야 사실 보여주는 것 같아. 이제 한국 KBO에 이제 적응하신 것 같아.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아무래도 ABS도 되게 낯설 테고, 물론 우리도 낯설지만 <laughs> 더 적응이 안 됐던 것 같고.
응, 맞아, 맞아. 우리도 낯설지만, 응,
근데 진짜 이러면 우리가 지금 주말 경기가 중요하잖아. 그리고 우리가 추가 경기 이제 하나 남았어, 문학에서.
응.
근데 우리 LG가 문학에서 생각보다 강해.
어, 맞아. 왜 이렇게 다들 우리 집에 와서 강한 거야.
그치? 작년에도. <laughs>
아, 한화도 그렇고 NC도 그렇고, 아, 다 우리 집에 와서 강해. 그러니까 우리가 이길 날이 없어. 아니, 원래 홈이 정말
너무 귀여워.
많이 이길 수 있고, 우리가 이제 홈런 구단이잖아.
아.
그러니까 이제 뻥뻥 치면서 우리가 우리 집에 정말 강하다 이거였는데 자꾸 노리는 거야. 자꾸 제2구장처럼. 아, 우리 집에 와서 좀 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 하지만 우리는 그런 발언 안 해. 뭐 챔피언스 필드라던가.
아,
<laughs> 그치, 유아야.
어, 그렇긴 하지만, 어, 참고.
문학은 인천 거.
제발 그랬으면, 이번엔 좀 잘해줬으면 하지.
<laughs> 우리 그러면은 문학에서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다다음 주쯤.
그치? 응.
그때 한번 봅시다. <laughs>
아, 그때 내가 어떻게 울고 있을지 웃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궁금하다. 그때는 우리가 그래도 그때는 중위권까지 올라와서 그때 박 터지게 더 싸워야지.
그치. 어, 화이팅.
<laughs> 잠깐만.
아, 힘이 안 난다.
너무 힘이 안 난다. 다시 다시 다시.
아, 힘이 안 난다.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9월 21일, 22일
난지 한강공원에서 청년의 날 행사에 불팬이 참여합니다.
팬들과 만나는 팬미팅 부스도 운영하니까 많이 와주세요.
우리 불팬 채널 커뮤니티에 크리에이터 투표 링크도 있으니까 꼭 불팬 투표해주세요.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 많이 참여해주세요.
많이 참여해주세요.